오늘은 바로바로 치앙마이를 갑니다. 새우가. 똑같네. 오늘도 일주일 전에 급하게 예약한 여행이고, 과연? 오케이, 십사 점 삼. 입국 심사 진짜 일 초 만에 끝났어요. 칠 번 출구에서 볼트 기다려요. 다 와가는 중. 엄청 엄청 쬐꼬만 차가 왔어. 마디카. Thank you. 음. Thank you. 음.
You would like to check in?
Yes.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방이 있어요.
엄청 쬐꾸맣다. 아닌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화장실도 깨끗하고 어, 괜찮은데? 오히려 혼자라서 넓으면 무서울 것 같은데 딱 아늑한 느낌이에요. 침대만 딱 있어서. 오, 너무 무서운데? 테스트 할게요. 바이크로 가면 이 분이면 간다 해서 오토바이로 불렀어요. 열 시까지라서 못 먹을까봐 초조. <laughs> 아니, 사디카. 아, 먹을 수 있을까? 피니시? 아, 오케이. <laughs> 어, 팟타이? 갑자기 가능하다고 해서 앉았어요. 불쌍해 보였나 봐요. 불끄심. 수박 주스도 먹고 싶지만 그냥 말하지 않으려고요. 엄청 하얀데? 이런 색깔 처음 보는데? 평점이 사 점 구 점이었거든요? 뭐지? 진짜 생소한 비주얼인데? 당황스럽네. 음. 음. 음.
Or cash? Twenty baht for bigger.
근처에 야시장이 있는데 도저히 저기를 못 가겠어서 또 볼트 불렀어요. 밥 빼고 달라 했어요, 이번에도. 그리고 수박 주스도 다 빼고 달라니까 망고를 두 개나 주셨어요. 대박.
갑자기 케이치킨. 이거 진짜 멋지다. 관세 산 거 풀어보겠습니다. 드디어. 일단 제일 기대했던 플리오. 너무 궁금했어요. 다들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해볼까? 아우! 여기. 너무 궁금했어. 바로 이것. 분리 향수. 이리드 말트 향으로 샀어요. 와우. 씻은 냄새인데? 와, 진짜 너무 좋은데? 이렇게 안개 분사처럼 돼. 대박. 준비 끝. 전신 거울이 없어요. 근데 이런 새틴 스커트 입었는데 전체적인 걸 볼 수가 없네. 와. 우와. 한 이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은데. 스무디볼 먹으러 왔어요. 케일, 파인애플 등등 들어간 거 시켰어요. 하이볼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예뻐요. 올드타운. 바트커피 왔는데 닫혔어요. <laughs>
She say hello to you because uh, she like come to my place and customer say
아, 사와디카. 아, 너무 좋다. 날씨 뭐야? 라탄 가방을 하나 사러 왔습니다. 가벼운 거. 삼백이십 바트. 더워하니까 선풍기 틀어주셨어. <laughs> 코콩칸. <laughs> 친절하셔요. 짠. 짠. 저는 제일 비싼 이걸 시켰어요. With egg and shrimp랑 chai tea. 음, 맞습니다. 새우가 <laughs> 짱 커. 음. 음, 음, 음. 이거 소독하는 거랬나?
뭐야, 존맛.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한국 같다. 여기 평점 오 점이에요. 가까운 데 찾아서 왔는데 이백오십 바트. 겁나 싸다. 와, 나가갔어. 마사지 후기 전체 폼롤러 하는 기분임. 여기는 일 박에 십만 원 정도 했는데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거울 짱 크다. 완전 깨끗해요, 화장실. 좋구만. 오! 전신 거울이다, 드디어. 혼자 자기에 사이즈도 딱 좋고 너무 깨끗해요. 비가 안 그칠 것 같네. 오히려 좋아. 아. 비가 안 그쳐서 그냥 수영이나 하고 올라고요. 아무도 없겠지.
Sunday market 가보려고요. 씻고 또 코끼리 바지. <laughs> 이 숙소 단점이 간접 조명밖에 없어요. 어, Sunday market? 방금 탄 오토바이 진짜 편했어요. 등받이도 있고.
여전히 널 내게 쏘지만 거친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여기가 제일 깨끗해 보였어요. 사십 일 일 일 수박 주스.
ข้อปฏิบัติของถนนคนเดินให้แก่นักท่องเที่ยวได้ทราบ ห้ามดื่มเครื่องดื่มแอลกอฮอล์ทุกชนิด และห้ามสูบบุหรี่ใน
배고파서 제일 가까운 데 들어왔어요. 모닝글로리랑 맥주. 아홉 시 사십이 분, 전 이제 끝났습니다.